안녕하세요. 최광철입니다. 저는 제 말투가 좀 이렇게 사근사근하다고 평소에 생각을 하는데요. 남들은 저를 보고 <laughs> 딱딱하다고 그래요. 고향이 이제 강원도라서 그런지 이북 말씨도 조금 그런 느낌도 들고, 하여간 제 말투가 좀 그렇게 들리시나요? 네. 사실 평생 공직 생활을 해서 그런지 다분히 말투가 건조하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지시하는 그런 말투가 튀어나와요. 근데 그거 좀 고치려고 해도 오랫동안 길들여진 어떤 습성 때문에 쉽게 그렇게 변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를 포함해서 5, 60년대 신중년들이 무심코 쓰는 나쁜 말투 6가지를 제가 콕 집어보려고 해요. 같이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중에 혹시 해당 사항이 <laughs> 있으신 분이 계신지요? 첫째는 중언, 부언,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그런 버릇이에요. 상대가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듯한 그런 눈치가 보일 때 더욱 이제 그런 말투가 나오죠. 그러니까 내 말을 알아들은 것만으로는 안 되고 내 뜻대로 수용했는지 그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우격다짐이죠, 뭐. <laughs> 두 번째로는 목소리 톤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귀가 어두워진다더니 그래서 그런 건지 자신이 잘 안 들리니까 상대방도 그런 줄 알고 여럿이 모인 곳에 가보면 그냥 어떤 사람들은 전화기 들고 그냥 큰 소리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고 옆자리에 누가 있거나 말거나 그냥 그 공간을 전세낸 것 같이 그냥. 세 번째로는 목에 힘이 잔뜩 이게 들어가 있는 분이 있어요. 몸을 뒤로 이렇게 젖히고 턱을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근엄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 이제 직장을 누구나 퇴직할 때쯤 되면 이제 계급이 높아지고, 하급자와의 어떤 그런 차별을 통해서 위상을 이렇게 좀 과시하려는 분들도 있고요. 요즘 보면 그런 분들이 오히려 왠지 천덕스럽고 가식적으로 이제 보이긴 하지만 여전히 이제 그런 말투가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봤자 본인만 손해죠. 상대방하고 이제 거리가 점점 멀어지니까요. 네 번째로는 차가운 눈빛으로 어떤 전해지는 그 메시지? 그런 거. 이제 우연히 길 가다가 또는 어떤 모임에서 그런 이제 눈길이 딱 마주치는 경우가 있어요. 좀 머쓱하다가도 이렇게 보면 언뜻 화가 나 있는 듯한 표정을 짓는 분들도 있고요. 지나가는 사람을 계속 끝까지 이렇게 쳐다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흔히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과 이렇게 눈이 마주치면 자연스럽게 눈길을 피하든지, 아니면 가볍게 이렇게 웃던지, 또 목례를 이렇게 하든지. 이게 이제 나이 들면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정서적으로 좀 무뎌지는가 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작은 노력으로 그런 걸 이제 커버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제 전에 어떤 그런 모임에 갔었는데 나이 지긋하신 분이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먼저 다가와가지고 이렇게 말을 거는 모습을 보고 아, 참 좋다 이런 걸 느꼈어요. 다섯 번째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지시하는 그런 말투. 사실 그것보다는 이렇게 상대방의 의향을 물어보는 방식. 바쁘지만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런 거죠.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의 어떤 허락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자긍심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관심도 이렇게 갖게 되죠. 또 청유형 방식이라고 하나요? 우리 좀 같이 합시다. 이렇게 함께 하자고 권유하는 거죠. 그것도 결국 상대방의 의향을 이렇게 존중하는 그 말투겠죠. 여섯 번째는 그 말꼬리를 잘라먹는 그 말버릇이에요. 사회적 직함이 조금 낮은 사람, 또 나이가 적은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불쑥불쑥 그 존칭을 이렇게 빼먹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관계의 친소에 따라서 그 예외는 있겠죠. 근데 그게 이렇게 마치 친근감의 표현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아랫사람에게도 가급적이면 이제 그 경어를 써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끝에 가볍게 그 요자 붙이는 거잖아요. 별것도 아니죠. 근데 그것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딱 이렇게 실행에 옮기는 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50, 60년대 신중년들이 무심코 쓰는 그 나쁜 말투 6가지 요약하면요. 그 대화를 나눌 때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중언부언하지 말고 그 목에 힘 좀 빼고 <laughs> 네, 그 목소리 톤 좀 이렇게 낮추고 이렇게 청유형으로 이렇게 경어를 이렇게 쓰자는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 해당 사항이 있으신가요? <laughs> 이런 말투는 어찌 보면 남들로부터 존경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사실 꼰대 취급받지 않고 살아가려면 고쳐야 할 그런 말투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